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 히브리서 12장 1절로 3절. 히브리서 12장 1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히브리서 12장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히브리서 12장 3절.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2025년 신년주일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향해 어떻게 실천해야 합니까? 인생은 저마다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경주자라 할 수 있습니다. 신앙인 역시 달려야 할 경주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본문을 통해 그러한 신앙인의 의무를 일깨워주는 동시에 경주에서 승리할 수 있는 승리의 비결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신앙인이 치러야 할 경주가 무엇이며 그러한 경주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그리스도인이 달려야 할 경주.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함 1절. 그리스도인에게는 달려야 할 경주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부름을 받고 구원을 얻은 것은 쾌락이나 연락을 위해서가 아니고 믿음과 섬김, 복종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치열한 경주를 위함입니다. 성도는 구원을 얻은 그 순간 자신 앞에 놓여있는 경주를 정해진 코스, 즉 말씀에 의해 인내로서 끝까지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2. 벗어버려야 할 것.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1절. 경주자가 경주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벗어버리는 단계입니다. 무거운 짐과 질질 끌리는 신발을 벗어 던져야 비로소 경기장에 나설 수 있는 것처럼 신앙의 경주에 나서는 성도 역시 현재의 생활이나 세상에 대한 과도한 애정과 염려를 벗어 던져야 하며 우리로 하여금 쉽게 죄에 빠지도록 하는 환경과 습관 그리고 죄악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어머니 태속에서 이제 막 세상으로 나온 아이가 자신의 생명줄이었던 탯줄을 끊어버려야 비로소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것처럼 신앙의 길로 들어서는 성도 역시 하늘로 향하려는 자신의 영혼을 끌어내리는 무거운 짐과 얽어매는 죄를 벗어버려야 비로소 믿음의 경주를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3. 지녀야 할 자세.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1절. 경기에 임하는 선수가 지녀야 할 중대한 요건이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반드시 자신의 목적을 이루고야 말리라는 각오이듯이 신앙의 경주에 나서는 성도 역시 인내라는 모진 결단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성도가 경주해야 할 경주에는 많은 시험과 환난, 모진 핍박과 조롱 등 시련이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성도의 삶이 다할 때까지 치러야 할 신앙의 경주는 마라톤과 같이 길고도 지루한 경주이기에 인내의 무장은 더욱 절실한 것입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내게 주어진 이 경주를 끝까지 마치고야 말리라는 모진 결단과 인내심, 이것이 믿음의 경주에 나서는 성도가 반드시 지녀야 할 마음의 준비입니다. 4. 고난 중에 바라보아야 할 예수. 1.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2절. 그리스도는 성도의 믿음의 근원이시며 목적이십니다. 또한 그는 우리의 믿음의 보장이 되셔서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하십니다. 때문에 믿음의 경주를 하는 성도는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그를 따라가야 합니다. 베드로가 어둠에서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를 향해 걸었을 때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으나 바람과 풍랑을 보았을 때 바닷속으로 빠져 들어간 것처럼 흔들리지 않는 목표, 믿음의 근원이요 보장이신 그리스도만 바라볼 때 우리는 승리하는 경주를 할 수 있지만 그리스도를 잃어버리고 놓칠 때는 낙오하고 실패하는 경주자가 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참으셨던 예수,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2절. 너희가 피곤하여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3절. 인간은 지극히 연약하여 작은 것 하나에도 쉽게 낙심하며 절망합니다. 특히 극심한 고난에 처할 때는 자기 혼자만이 그 같은 고난에 처해 있다고 생각하여 깊은 절망의 수렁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본문은 우리 앞서 우리의 모든 고난을 담당하신 분이 계심을 증거합니다. 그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 자신을 거역하는 배반과 부끄러움, 조롱과 비난, 그리고 참을 수 없는 고통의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께서 이미 우리의 모든 고난을 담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고난의 실제적인 참여자로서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3. 승리와 영광의 주이신 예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2절. 신앙의 경주에 나선 성도가 예수를 바라보아야 할 궁극적인 이유는 그가 패배자가 아닌 승리자, 영광의 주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는 패배를 딛고 일어서신 분이며 죽음을 이기신 영광의 주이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그를 통해 승리와 영광에 대한 분명한 소망을 지닐 수 있으며 그러한 이유에서 우리는 그를 생각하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를 생각하고 바라볼 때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역경이 결코 끝이 아니라 그 너머에 감당할 수 없는 영광과 즐거움이 분명히 있음을 믿고 고난의 경주를 기쁘게 감당할 수 있습니다.